오랜 무명 끝 미국 드라마 엠파이어의 출연 이후 조금씩 인지도를 쌓아가던 배우 주시 스몰렛. 어느 날 방송 인터뷰 중 커밍아웃을 해 화제가 되는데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이일 의문의 편지를 받게 된 주시. 종이를 오려 붙인 편지의 내용은 You will die, black something, 즉 넌 죽게 될 거야 라고 써 있었고 이상한 가루도 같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나중에 확인 결과 타이레놀이었죠. 그로부터 일주일 뒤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 새벽 두 시 서브웨이에 들러 주문한 음식을 픽업해 집으로 돌아가던 주시는 두 명의 괴한으로부터 습격을 당하는데 이 괴한들은 여긴 마가의 나라야 라고 소리 지르고 동성연애를 비하하는 말을 하며 주시를 폭행, 정체를 알 수 없는 흰가루를 뿌리고 심지어 줄을 목에 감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마가란 Make America Great Again의 줄임말로 미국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 후보 당시 사용하던 선거 구호였으며 그의 열혈 지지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인데요. 이후 폭행을 당한 주시는 집으로 돌아갔고 사십 분 뒤 그의 매니저가 경찰에 피해 사실을 신고해 경찰이 주시 집을 방문. 그의 진술을 들은 경찰의 조언으로 주시는 스스로 병원을 찾아가는데 상태가 괜찮아 그날 바로 퇴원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한편 경찰은 이 사건을 혐오범죄로 규정하여 미국 전역이 들썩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의 대통령인 조 바이든부터 부통령 카멀라 해리스 등 정치인들과 많은 할리우드 셀럽들이 주시를 지지하고 응원하기 시작하죠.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범행 바로 다음 날 경찰은 범행 장소 근처의 모든 씨씨티비를 확인하지만 어디서도 주시가 폭행을 당하는 장면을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러나 경찰은 범인으로 추정되는 두 명의 남성을 용의선상에 올리며 추적을 합니다. 에프비아이도 이전에 주시가 받았던 편지에 대해 추적하기 시작하고요. 다음날 일월 삼십일일 경찰은 주시가 피해 당일 괴한들의 습격 바로 전 매니저와 통화하고 있었다는 진술에 따라 핸드폰을 증거로서 제출해달라 요구했으나 거절을 당하죠. 이때부터 슬슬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 아니 솔직히 자기가 피해자인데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주시는 방송에 출연해 그가 왜 경찰에 핸드폰을 증거로 제출하지 않았는지 설명했는데요. 그 이유는 핸드폰에 사적인 사진들과 영상들 그리고 지인들의 전화번호 등 프라이버시 때문에 제출하지 않았다고. 그래 오케이, 일단 그렇다 치고 넘어가자고요. 이월 십이일 드디어 주시가 핸드폰 기록을 경찰에 제출하는데요. 그러나 기록 전부를 제출한 게 아니라 일부분만 제출해 주시가 제출한 자료로는 조사를 하기에 충분치 않다고 경찰은 발표합니다. 한편 주시는 인터뷰를 할 때마다 자신이 흑인이고 동성연애자라 이런 피해를 입었다며 사람들의 동정심을 유발하고 증오범죄 프레임을 더욱더 부각시키면서 자신과 비슷한 어린 학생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절대 피하지 않고 맞서 싸울 거라며 흑인 인권 및 동성연애를 지지하는 운동을 더욱 활발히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경찰이 용의자로 판단해 추적했던 두 남성을 드디어 시카고 공항에서 체포. 이들의 이름은 올라빈조 오순다리오, 아빔볼라 오순다리오 형제로 나이지리아 출신인 이들은 주시와 함께 드라마 엠파이어에서 엑스트라로 출연도 했으며 한 명은 주시의 퍼스널 트레이너로 일했었는데 고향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공항에서 체포가 됩니다. 하지만 조사 후 두 형제는 풀려났는데요. 이유는 증거 불충분에 또 주시를 폭행했던 두 남성 중 한 명은 백인이었다는 주시의 진술 때문이었죠. 그런데 며칠 뒤 풀려났던 오순다리오 형제가 가짜 범행 당시 사용했던 마스크와 로프, 장갑, 모자 등을 구매하는 모습이 찍힌 영상을 확보하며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이후 그들은 경찰에 주시가 가짜 증오범죄 실행을 위해 그들에게 돈을 줬다고 진술하고 결국 이월 이십일일 아침 경찰에 체포가 된 주시. 그에게 온 편지와 폭행 사건 모두 그가 꾸며낸 일이었으며 이런 일들을 벌인 이유는 자신의 몸값을 올려 높은 출연료를 받기 위해서였다고 밝히는데요. 하지만 몸값을 올리는커녕 할리우드에서 영원히 퇴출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주시 스몰렛은 백오십 일의 징역형과 일억이 넘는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역시 할리우드 배우라 범죄 스케일도 할리우드급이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